아, 그래.
자, 두 번째는 사이 패스입니다.
아, 난 혹시 자기가 실수했나 싶어서.
음, 수비 사이에 우리 선수가 끼어 있을 때
음, 알겠어.
자기 뻔이었어.
쓰이는 패스고요. 자, 지금 보시면은 토트넘이 공을 잡았죠.
남친은 보증금을 받고 떨떠름한 반응을 보였는데요. 솔직히 조금 찝찝하더라고요.
자, 손흥민
그럼요.
자, 고미녀의 보증금을 받고 떨떠름해하던 남친.
자리 잡으러 가죠.
이유가 뭘까요?
자, 공이 오기 전에 이미 봤습니다.
집 살 돈 모자라가지고 대출, 그러니까 그러니까 대출 받은 거야.
누굴? 수비와 수비 사이에 끼어있는 해리 케인을 본 거예요.
잔금 치르려고 어.
기다리는데 여자친구한테 이거를
잔금 치른 거야.
자, 다이렉트로 바로 사이로 줘버리죠.
해서 오천을 땡겨서 명목으로 이제 한 거예요.
그러니까 대출 받은 거네. 근데 지금 왜 사천이라고 그러니까 찝찝했냐면 천이 모자란 거야.
모자라. 모자라.
자, 그 다음 패스는 이제 이 선수 누군지 모르겠는데 완전히 프리하죠.
아, 재밌는 포인트를 발견했어요. 뭐냐면 고미녀가 이미 아, 나 사실 오천인데 서 전에 얼마에 살고 있어라는 얘기를 했는데 남자는 이미 그 전에 오천 얘기를 들었잖아요.
오프사이드도 아닌 것 같고 열어주고
그걸 꽂혀서 아예 그 다음 얘기를 기억을 못해. 아, 근데 천만 원 깎았어.
저건 때려야죠, 저기서.
나는 그렇게 설명했어. 나 사천이야.
아, 그랬어?